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GOD 지은 말씀 한 끼 큐티 나눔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말씀이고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그 화를 선포하시면서 그들이 하고 있는 위선적인 행동들, 우리는 거룩하고 우리는 조상들과는 달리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수밖에 없다. 우리는 잘못한 게 없다라는 그러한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이 아주 강력하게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이렇게 하면서 아주 강력하게 그들에게 그들의 잘못과 약한 모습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책망하시고 저주하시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십구 절과 삼십 절 말씀에 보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예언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기념비를 꾸민다. 그러면서 우리가 조상의 시대에 살았더라면 예언자들을 피 흘리게 하는 일에 가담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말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예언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또 의인들의 기념비를 세운다는 거예요. 그건 무슨 의미죠? 우리가 예언자들의 무덤을 다시 잘 만들어주고 의인들의 기념비를 세워준다는 것은 그들을 기념한다. 그리고 한편에서 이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은 나도 이런 의인들과 같다. 나는 이렇게 의인들을 잘 챙기고 나도 이제 이런 모습과 같다라는 것을 은연중에 계속 드러내는 거죠. 난 이런 의인이야. 나는 과거의 조상들은 예언자들과 또 의인들을 죽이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던 선지자들을 뭐 선지자들에게 악한 일을 했지만 나는 아니야. 나는 알잖아. 나는 그분들이 선지자인 것 알잖아. 이러면서 나는 지금 잘하고 있잖아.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근데 오히려 예수님은 너희들도 똑같다는 거예요. 너희들도 똑같고, 왜? 지금 예수님을 못 알아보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과거에 나타난 그 어떤 선지자들과 예언자들보다 정말 많은 것들을, 기적들을 보여주시고 분명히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인 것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들은 의도적으로 그 예수님을 멸시하고 의도적으로 예수님 배척하기로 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일의 책임은 다 이 세대에게 돌아갈 것이다. 너희들이 나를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나를 어, 다른 사람들도 받아들이지 못하게끔 만드는 너희들의 그 모든 악한 죄는 너희들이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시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나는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는 것들, 저부터도 그렇죠. 나는 과거, 과거의 어떤 잘못들이나 뭐 믿음의 선배들이 또 먼저 믿었다고 하는 목회자들이 했던 잘못을 나는 절대 범하지 않을 거야. 나도 그들의 잘못에 함께 돌을 던지면서 아유 정말 어떻게 저렇게 한심할 수가 있을까, 그런 모습으로 살지 말라는 거죠. 이런 예수님의 책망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내 삶에도, 내 삶에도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 않은가. 정말 나를 돌아보는, 내 모습을 비추어 보는 거울로 사용해야지. 덮어놓고 나는 절대 안 그래. 저들의 어리석어서 그래. 라는 그런 모습들 우리가 굉장히 경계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네, 오늘 하루도 그런 주님의 긍휼의 길을 주님이 보여주신 거잖아요. 오늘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는 예수님이 참고 참고 참으시지만, 오늘 이렇게까지 말씀하시지만 예수님은 또 십자가에서 또 인내하시고 또 참으시잖아요. 예수님의 그 끝없는 인내와 끝없는 참아주심이 오늘 우리 삶에 있습니다. 그 은혜를 안다면, 그 놀라운 은혜를 안다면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는 여러분 스스로 다 답을 가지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되시고, 여전히 또 황사 먼지가 좋지가 않네요. 꽃들은 피고 있는데 황사 먼지가 좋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건강 주의하시고 주님과 함께 기쁘고 즐거운 금요일 또 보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